2019년 5월 22일 자유북한방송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북조선이 지난 4일과 9일 연이어 미사일을 발사한 데 대해 북조선 주민들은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대북 매체에 따르면 대부분의 주민들은 민생은 생각지 않고 무기 개발에만 치중하고 있다며 4일부터 진행된 두 차례의 미사일 발사와 군사훈련을 두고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에 미사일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며 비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이번 미사일 발사 시험을 두고 큰 돈이 순식간에 하늘로 날아가 버렸다면서 그렇게 하늘로 날려버린 자금을 인민생활에 돌렸다면 인민들의 생활이 조금은 나아졌을 것이라면서 중앙당의 결정을 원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소식통은 기존에는 미사일 발사에 대한 선전 매체들의 보도를 보면서 군사 강국의 주민으로 우월감을 느끼기도 했지만 지금은 이런 생각을 하는 주민을 찾아보기 힘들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장마당 상인들은 미국과의 관계가 더 악화되어 제재가 강화될 것을 예상하고 크게 우려하고 있다면서 생필품을 미리 사재기하는 사람들도 등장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미사일을 쏘아 올리고 핵무기를 개발했지만 인민들에게 차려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생활고로 고통받고 있다며 당국에 대한 불만을 대놓고 표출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조선의 초등학교와 고급 중학교 교사들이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대북 소식통에 따르면 김정은 집권 이후에 교육 발전을 더욱 강조하고 있지만 교사들에 대한 식량 공급이나 처우는 전혀 개선되지 않아 교원들은 생존을 위한 부정까지 저지르고 있다고 합니다. 북조선 함경남도 일대에서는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꼽으라면 농촌 사람들과 학교 교원들이라면서 농민들은 그나마 가을이면 떼기반 농사로 자체 식량을 조달할 수 있지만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원들은 장사 행위도 못하고 오로지 월급과 배급에 의존하고 있어 먹고 살기가 1년 내내 어려운 처지라고 전했습니다. 남조선에서는 5월 15일을 스승의 날로 정해 교사들의 궁지와 자부심이 있지만 북조선 교원들의 생활은 교육 발전만 강조하면서 그들의 식이주 문제 해결은 안중에도 없다 보니 지난해 가을 교원들에게 분배한 1년치 식량은 겨우 통강냉이 50kg를 공급한 게 전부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는 교원들은 생활난을 버티지 못해 학교를 퇴직하고 장사에 나서려고 하지만 시당 간부부에서 교원들의 퇴직을 승인해주지 않고 오히려 당에서 안겨준 직업적인 혁명가의 본분을 망각한다며 문제를 세우겠다고 위협하는 실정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교원들은 하는 수 없이 낮에는 학교 수업을 하고 밤에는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길거리 음식 매대에 넘겨주면서 얼마간의 식량을 벌고 있어 밤늦게까지 힘들게 장사하는 교원들이 불쌍해 인정 많은 학부모들은 가끔 교원들이 파는 음식을 구매하기도 하는 실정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북조선 함경남도에서 동해바다 항구를 끼고 있는 신포 고급중학교 교원들은 권력 있고 돈 있는 부모들로부터 자녀의 대학 입학 추천과 군 입대 서류 등 생활평정서를 직접 작성해준 대가로 매달 식량과 생활비를 공급받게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북조선에서 교원이라는 직업은 자라나는 새 세대들에게 유망 직업 중에 하나였고 선생님 그 존재 가치가 학생들의 롤 모델이었으나 현재 북조선 교사들은 생활고에 시달려 아이들의 눈에는 돈만 따지는 부정부패의 화신으로 불리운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조선 전문 여행사가 그동안 서양 관광객들의 접근이 허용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던 북조선 자강도 관광 상품을 출시한다고 밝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북한 전문 여행사 영파이오니아 투어스 홈페이지에 따르면 이 여행사는 북중 접경 지역에 위치한 북조선 만포시를 방문하는 서양 관광객들에게 하루 동안 관광 상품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북조선 자강도에 속한 만포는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대표적인 북중 교역 거점인 중국 지린성 지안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여행사에 따르면 그동안 자강도는 북조선의 9개 도 가운데 유일하게 서양 관광객의 방문이 허용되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강도는 군수산업이 밀집한 지역으로 북조선은 평소 이 지역 주민의 다른 지역 여행은 물론 외부인의 출입도 엄격히 통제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행사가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에 공개한 자강도 만포시 사진에서는 강 건너 지안시 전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와 혁명박물관, 방사공장, 농가와 학교, 유치원 어린이 교통공원 등이며 점심은 시내 주요 호텔인 만포 여관에서 김치와 녹두전, 냉면 등을 맛볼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조선의 모내기철이 시작되면서 전당, 전국, 전민 학생들까지 모내기 심기에 동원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한 직위가 있는 간부들은 다 빠지고 정작 모내기 심기에는 힘없고 권력 없는 일반 주민들만 동원된다고 합니다. 모내기 전투 면제를 받기 위해 주민들이 소속 기관 간부들에게 뇌물까지 바쳐야 하는데 그 뇌물 액수가 매해 오르고 있어 주민들의 원성이 또한 높다고 합니다. 한 대북 소식통에 따르면 북조선 신의주에서는 작년의 경우 100달러 정도 뇌물을 고이면 모내기 전투에서 빠질 수 있었는데 올해에는 뇌물 액수가 50%나 올라 150달러를 바쳐야 하는 실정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뇌물을 바치면서 주민들이 한 달간 이어지는 모내기 심기에 빠지는 이유는 장사 등 다른 일로 돈을 벌어야만 온 가족이 먹고 살 수 있는 생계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식통은 농촌의 기본 업무를 담당한 농장원들은 먹을 것이 없어 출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이유는 해마다 땡볕에서 열심히 일을 해도 차려지는 분배량이 너무 적은 데다 그나마 군량미까지 바치고 나면 제일 중요한 농사철에는 농장원들이 굶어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북조선 평양을 비롯한 주요 시장에서 쌀 가격이 다시 폭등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북한산 쌀 가격은 오르는 반면 중국에서 밀수입된 쌀 가격은 여전히 안정세를 보이고 있어 주민들이 중국산 쌀로 몰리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대북 소식통에 따르면 키로당 내화 4,500원에서 5,500원 큰 폭으로 올랐다면서 최근 유엔의 식량 지원이 끊길 것이라는 소식이 평양시 주민들 속에 전파되면서 이 때문에 쌀 가격이 폭등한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평양시에서 쌀 가격이 갑자기 상승세를 보이면서 수입쌀이 대량으로 들어오고 있다면서 수입쌀은 국가무역회사가 계획된 양을 밀수로 계속 들여오기 때문에 가격이 4,000원대 초반으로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북조선에서 쌀 가격은 1kg에 내화 5,500원, 수입 쌀 가격은 4,300원, 옥수수 1kg는 내화 2,100원, 콩 1kg는 내화 4,500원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조선 양강도 혜산시 주민들 속에서는 중국산에 비해 국산쌀은 너무 올라 남편이나 아이들 생일 때만 특별히 별식으로 밥을 지어 먹는 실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탈북 여성 상당수가 중국에서 매춘과 강제 결혼을 강요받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 대북 매체에 따르면 지난 20일 발표된 성노예들, 중국의 북한 여성과 소녀의 성매매, 사이버섹스, 강제 결혼이라는 제목의 보고서에서는 45명 이상의 피해 여성과 구호단체 관계자 인터뷰 등을 근거로 중국 내 탈북 여성의 60%가 성매매와 강제결혼 등의 피해를 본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피해자 중 50%는 매춘을 강요받았으며 30%는 강제결혼, 15%는 사이버섹스에 동원됐습니다. 피해 여성 연령은 대체로 12살에서 29살 사이이며 다수는 한 번 이상 인신매매를 당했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고서는 중국 남성의 구혼난, 소득 증가와 맞물린 중국 내 외국인 신부와 성매매에 대한 수요 증가 등을 배경으로 꼽았습니다. 북조선 여성들에 대한 성적 착취를 통해 중국 지하세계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연간 최초 1억 500만 달러, 약 1,250억 원이라고 추정했습니다. 특히 보고서는 탈북 여성들이 세계 각지의 시청자에게 실시간으로 방영되는 웹캠 앞에서 성행위를 하도록 강요받거나 성폭행을 당하는 등 사이버섹스 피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중국인 남편이 강제 결혼을 통해 북조선 여성을 매매, 강간, 착취하고 노예로 만드는 일이 계속되고 있다고 보고서는 주장했습니다. 이어 성매매에 갇힌 북조선 여성들의 미래가 암울하다며 이들을 구하기 위한 긴급하고 즉각적인 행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북조선 날씨 전해드립니다. 북조선은 오늘 대체로 맑겠으나 북부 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다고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함경북도의 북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는 주로 개겠습니다. 오늘 평양의 아침 최저기온은 12도였으며 낮 최고기온은 27도로 예상됩니다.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2에서 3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1.5에서 2m, 먼 바다에서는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풍이 1.5에서 2m로 불고 물결은 2에서 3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진행의 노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